지드래곤, 콘서트 중 명품 잃어버리고 멘붕 순간 정적 여기 있다. 대성의 콘서트에서 지드래곤이 무언가를 잃어버린 듯 바닥을 두리번 거려 모두를 궁금하게 만들었다. 최근 유튜브에서 명품 잃어버린 지디라는 제목으로 짧은 영상이 올라왔다. 영상은 대성의 19년만 첫 솔로 콘서트의 한 장면으로 지드래곤과 태양이 함께해 눈길을 끌었다. 지드래곤은 공연을 하다 말고 잠시 쉬는 타임에 무대 위에서 두리번 거렸고 이를 본 팬들과 대성은 의아해했다. 대성은 왜요? 뭐 잃어버리셨어? 명품 잃어버렸냐라고 물었고 지드래곤은 황당하다는 듯 대성을 보다가 명품? 여기 있네라고 외쳤다. 순간 정적이 흘렀고 지드래곤이 가리킨 곳은 대성이었다. 그 소리에 팬들은 소리를 크게 질러 멤버들을 놀라게 했다. 이를 지켜보던 태양은 내가 봤을 때 너무 제정신들이다라고 너스레를 떨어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영상을 본 팬들은 너무 귀여워, 최고다, 진짜 잃어버린 물건 있긴 있겠네, 지디에게 명품은 멤버지 하는 행동도 월클, 너무 멋있다, 대성 좋겠다, 멤버들 든든하겠는데 등의 반응을 보였다. 대성의 콘서트 비하인드는 유튜브 집대성에서 보여줬는데 대성의 대기실에 멤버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눴다. 제작진은 태양에게 집대선으로 미션을 줬다. 제작진은 선물로 출연권을 준다고 하자 태양은 출연권이 있어야 나갈 수 있는 거냐. 나는 거의 지금 명예회장이다라고 말해 폭소케 했다. 태양은 게스트로 온 지드래곤에게 콘서트 소감을 물었고 지드래곤은 휩쓸려갈 뻔했다. 대성이가 드디어 진짜 고향에서 집을 열었다. 생일에 맞춰 열었다. 감개무량하다. 파이팅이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이어 쌍둥이 댄서 드니, 도기와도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두 사람은 뭉클하다. 어제 생일인데 첫 콘서트를 하고 오늘 마지막 콘서트는 형님들이랑 같이 하니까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날 대성의 콘서트를 찾은 스타들의 모습이 공개돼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원더걸스 출신의 안소희와 빈지노, 고경표, 주원을 비롯해 세븐, 삼다라박, 허용지, 오마이걸이 효정과 거미, 조정석 부부가 함께 공연을 즐겨 시선을 사로잡.